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무덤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없다. 그죠? 없다. 없을 막자죠. 그 다음 흑토자가 있고, 그 다음에 날일자 또는 왈자가 보이고, 큰 대자가 보이고, 풀초자가 보입니다. 자, 그런데 왜 이것이 무덤 묘자가 될까요? 그것은 성경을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기 땅에 오셨다면요. 십자가가 보이죠? 자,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 땅이 뭐라고요? 자기 땅이라는 거죠. 골고다 언덕이죠. 오신 가시관을 쓰신 큰 자이신 메시아이신. 자, 제가 해가 메시아라 그랬죠? 큰 자인데 그분이 메시아신데 그분이 부르짖는다는 거죠. 가시관을 쓰시고 풀초자가 제가 가시관, 사람들 이런 뜻으로 쓰이죠. 그죠? 그 왕이시 오셨다는 왕. <clears throat> 여기 왕자가 보이죠? 그 다음에 황, 임금 황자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임금이 황자가 뭐죠? 왕이신데, 메시아이시며 왕이신데 그분이 하나님께 피를 흘리시고 부르짖는다, 이런 뜻이죠. 예수님이 옷이 벗겨지시고 옷이 없다는 거죠. 해가 빛을 잃고 해가 없어졌다는 거죠. 어둠이 임할 때, 그래서 우리가 저물모, 덮을멱 이런 뜻으로 사용한다 그랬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크게 소리치시고 왈자가 됩니다. 이때는 나를 도울 자가 없습니다. 시편 22편에 말합니다. 나를 도울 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크게 부르짖으시고 내가 힘이 말라, 힘이 없다는 거죠. 질그릇자와 같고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하면서 22편에, 시편 22편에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예수님 뭐라 그러죠? 목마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말이 나옵니다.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자, 진토 속에 두셨습니다 하고 큰 자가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이것이 가시나무 가운데, 제가 그 풀이 사람이라 그랬고 그 사람들은 가시나무 같다 그랬죠. 그래서 가시관으로 쓰이는 거죠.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으셨다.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주께서 내게 잠잠하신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습니다. 하나님이신데, 자, 하나님이 보이죠? 일자가 하나님이라 그랬죠. 모든 글자가 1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신데 입구, 자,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하면서 그분이 분향단처럼, 성막에 있는 분향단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이런 뜻이죠. 자, 무덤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마른 땅같이, 자, 없다는 거죠. 물이 없다는 거죠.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셨죠. 마른 땅과 같이 주님을 사모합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시편 143편에 나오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무덤에, 입구자가 입도 되지만 대적의 입도 됩니다. 대적이 삼키려고 합니다. 그게 스올이고 사망이고 무덤이죠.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무덤이 뭐죠? 장사한 적이 없는 무덤이다. 그 없을 막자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장사한 적이 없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영혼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하시고 운명하셨고, 스올에서 끌어내셔서 살리사 무덤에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렇게 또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해가 없을 때 크게 그분이 또 소리를 지르시죠. 그죠? 임금 되시는 분이 소리를 지르시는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땅이 진동하고 흑토자가 있어야 됩니다. 땅이 진동할 때 어떻게 됩니까? 바위가 터지면서 어떻게 됩니까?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이 일어나, 성도들이 풀과 같은 성도들이 일어나서 그 거룩한 성에서 어떻게 됩니까? 풀과 같이 왕성한 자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때 예수님의 부활 후에, 예수님의 부활이 뭡니까? 무덤에서 나오신 분이라는 거죠. 무덤에서 나오셨던 거죠. 그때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크게 소리 지르시고 해산하는 여인처럼 부르짖으시고 용사처럼 부르짖으실 때 그 땅이 진동하면서 어떻게 된다고? 하늘과 땅이 진동하면서 해가 빛을 잃고 달이 빛을 잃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예, 무덤이 열리면서, 자, 이사야서에도 나옵니다. 죽은 자를 끌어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덤이 열리면서 그들이 무덤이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언제? 예수님 부활 후에. 예수님의 무덤에 묻혔다가 부활하신 후에. 자, 무덤 묘자가 되죠. 이걸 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무덤 안에 입구자입니다. 하나님이 모셔졌습니다. 군사들이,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지키고 있습니다. 그 옆에 풀과 같은 여자들이 장례를 준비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때 그 사람들이 해가 뜨는 미명에 해가 보입니다. 큰 지진이 일어나면서 군사들이 벌벌 떨고 있죠. 무덤을 지키던 군사들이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때 여자들이 그것을 볼 때에 사람이 한 명이 서 있습니다. 누구지요? 예, 천사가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이분이 죽었던 분이, 무덤에 있던 분이 없다. 자, 무덤이 비었다는 거죠. 부활하셨다는 거죠. 자, 그 부활한 것을 그 군인들이 환상을 통해서 3일 후에 큰 돌이 옮겨지면서 입구를 그 사람들이 지켰던 자들이죠. 어떻게 됐습니까? 무덤에서 그분이 사라지셨다, 없어지셨다, 부활하셨다. 예, 그걸 나타내는 글자죠. 자, 이걸 보십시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쭉 달리셔가지고 가시관을 쓰시고 메시아 되신 분이 크게 부르짖으시고 땅이 진동하면서 그분이 죽으셨을 때 그 무덤을 지키던 3일 후에 무덤을 지키던 자들이 큰 지진이 일어나면서 그분이 일어나셔서 무덤이 비었다면 무덤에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런 것을 본 그 백부장과, 백자도 보입니다. 백부장과 군인들이 벌벌 떨면서 뭐라 그럽니까? 이분은 무덤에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이 무덤 묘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